한 번쯤 이렇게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루하루가 빠르게 흘러가는데 정작 소중한 순간들은 붙잡지 못한 채 지나가 버린다는 아쉬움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장년을 위한 위로와 공감의 이야기, 짧은 인생에서 꼭 기억해야 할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소한 일에 매달리지 않는 법, 역경 속에서 배우는 지혜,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까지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남은 인생을 더 단단하고 평온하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길잡이를 드리려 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 남겨주시면 공감의 징표가 됩니다. 그 작은 숫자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사소한 일에 연연하기엔 인생은 너무 짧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삶에는 크고 작은 일이 끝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인생은 너무 짧아서 모든 일에 마음을 다 쓰기엔 벅차지요. 경기도에 사는 오십칠 세 주부 박 여사님은 남편과 사소한 말다툼이 생기면 하루 종일 그 마음을 끌어안고 속상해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 다툼이 얼마나 하찮은 일이었는지 깨닫곤 하죠. 결국 남는 건 상처받은 마음과 허무함 뿐이었습니다. 부처님은 작은 일에 마음을 두면 큰 기쁨을 놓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소한 일에 집착하면 더 중요한 행복을 발견할 눈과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작은 말 한마디 지나가는 오해 때문에 마음을 괴롭힌 적은 없으신가요? 삶을 돌아보면 진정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큰 사건보다 작은 일에 매달리는 습관일 때가 많습니다. 자녀의 말투, 배우자의 무심한 행동, 혹은 친구의 작은 실수. 이 모든 게 마음속에서 자라나 불필요한 괴로움이 되곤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마음의 초점을 옮기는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마흔여덟 세 김 씨는 직장에서 동료가 던진 농담 때문에 하루 종일 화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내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그 마음을 흘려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저녁 무렵에는 가족과 함께 웃으며 밥을 먹을 수 있었지요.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사실은 사소한 일은 흘려보내도 괜찮다는 점입니다.
인생은 길어 보이지만 사실 짧습니다. 정말 마음을 써야 할 건 건강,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나머지는 잠시 머물다 지나가는 구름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사소한 일에 연연하기보다는 지금 내 옆에 사람과 웃고 내 몸과 마음을 보살피며 하루를 감사히 사는 것이 훨씬 값지지 않을까요? 결국 우리가 선택하는 태도가 행복을 결정합니다. 이. 역경 속에서 배우는 삶의 지혜와 부처님의 말씀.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시련은 찾아옵니다. 특히 중장년 시기에 겪는 역경은 때로 삶의 뿌리를 흔들 만큼 크게 다가옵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이 세 이모 씨는 갑작스러운 경기 불황으로 가게를 정리해야 했습니다. 눈앞이 캄캄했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예상치 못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바로 시련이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고통은 깨달음의 씨앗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역경은 우리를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배움을 주려는 삶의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역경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첫째, 시련을 부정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행을 외면하면 더 큰 괴로움으로 다가오기 마련이지요. 둘째, 역경 속에서도 배울 점을 찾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검소함을 배우고 관계의 상처 속에서 용서를 배우는 것처럼 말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주부 최 여사님은 아들의 장기간 취업 실패로 마음고생이 심했습니다. 그러나 세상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오고 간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아들을 무조건 닥달하기보다 믿어주기로 했습니다. 그 믿음이 결국 아들에게 힘이 되었고 몇 년 뒤 그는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게 되었죠. 삶의 지혜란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역경 속에서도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어떻게 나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을까를 묻는 태도 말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최근에 겪은 힘든 일이 있으신가요? 그 일이 단순히 고통만 남긴 게 아니라 작은 가르침을 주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길 권합니다. 결국 역경은 삶의 무게가 아니라 우리가 더 깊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고통은 깨달음의 씨앗이 되어 우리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역경 앞에서 좌절하기보다는 그 안에 담긴 지혜를 찾는 지혜로운 눈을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삼. 중장년이 흔히 겪는 상실과 결핍을 바라보는 법. 중년을 지나면서 가장 많이 마주하는 감정 중 하나는 바로 상실과 결핍입니다. 자녀가 성장해 집을 떠나거나 부모님을 떠나보내는 경험, 혹은 건강의 작은 변화가 그 시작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사 세 김 여사님은 몇 해 전 자녀가 유학을 떠난 뒤 갑작스럽게 집이 너무 넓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 빈자리가 마음속 깊은 외로움으로 이어졌지요. 부처님은 모든 것은 무상하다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히 머무는 것은 없으며 떠남과 변화는 삶의 본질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렇게 상실 앞에서 흔들릴까요? 바로 익숙했던 것에 대한 집착이 크기 때문입니다. 사실 상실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자녀의 빈자리는 나를 위한 시간을 돌려주고 부모님의 부재는 그분들이 내게 남긴 사랑과 가르침을 새롭게 돌아보게 합니다. 건강의 변화 역시 나를 더 소중히 보살피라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육십 세 정 씨는 은퇴 후 경제적인 결핍과 허무감을 크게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일 새벽 공원을 산책하며 내가 지금 숨쉬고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선물인가라는 생각을 되새겼습니다. 그렇게 시선을 잃은 것에서 남아있는 것으로 돌리자 마음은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실을 경험해 보셨나요? 그리고 그 순간 무엇을 느끼셨나요? 상실은 피할 수 없지만 그 결핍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삶의 무게는 달라집니다. 잃은 것만 바라보면 슬픔이 깊어지지만 남아있는 것을 바라보면 감사가 커집니다. 결국 중장년의 상실과 결핍은 우리에게 더 깊이 살아가라는 삶의 초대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무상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마음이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행복의 길이 열립니다. 우리가 할 일은 결핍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어 있는 지혜와 선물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사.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 많은 분들이 걱정이 많아 잠을 설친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미래에 대한 불안은 더 커지고 건강이나 경제, 자녀 문제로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대전에 사는 오십구 세 이 여사님은 매일 밤 내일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하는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걱정했던 일은 대부분 일어나지 않았다고 고백했지요. 부처님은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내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걱정과 불안에 휘둘리는 이유는 지금이 아닌 어제와 내일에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걱정을 내려놓는 첫걸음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차 한 잔을 마실 때도 차의 온기, 향기, 입안에 퍼지는 부드러움을 온전히 느껴보는 것이지요. 이런 작은 순간의 집중이 쌓이면 불안은 줄어들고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박 씨는 은퇴 후 미래가 막막해 늘 초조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호흡 명상을 하며 나는 지금 숨을 쉬고 있다, 살아있다는 사실에 집중하자 불안이 서서히 줄어들었습니다. 현재에 머무는 훈련이 삶의 두려움을 이기는 힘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으신가요? 걱정은 내일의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을 흐리게 만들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미소, 내가 마주하는 바람, 지금의 건강과 숨결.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불안이 아닌 감사와 평온을 얻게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현재에 머무는 마음이 바로 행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 분노와 복수심을 다스리는 마음 공부. 살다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르고 때로는 복수하고 싶은 마음까지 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의 삶 속에서는 오랜 인간관계에서 쌓인 상처나 직장과 가정에서 겪은 불공정한 경험이 분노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팔 세 최 씨는 동업자의 배신으로 큰 손해를 보고 난 후 몇 년간 복수심에 사로잡혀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깨달은 것은 그 분노가 상대보다 자신을 더 괴롭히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분노는 불타는 숯을 움켜쥐는 것과 같다. 그 숯은 결국 자신을 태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분노와 복수심에 사로잡히면 그 불길은 먼저 내 마음을 태우고 건강까지 해칩니다. 실제로 분노를 오래 품으면 고혈압, 불면증, 소화장애 등으로 이어지기도 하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분노를 다스릴 수 있을까요? 첫째, 화가 치밀 때 잠시 멈추고 호흡을 가다듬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단 십 초라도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감정의 불길이 잦아듭니다.
둘째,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쉽지 않지만 그 사람도 그럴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을지 모른다라고 생각하면 분노가 조금은 누그러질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김여사님은 오랫동안 시댁 문제로 마음고생이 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미움은 나를 가두지만 용서는 나를 자유롭게 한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동안 쌓였던 원망을 내려놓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자신이 훨씬 자유로워졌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분노는 없애려 할수록 더 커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연습입니다. 나는 지금 화가 났구나 하고 인정하는 순간 분노는 점차 힘을 잃습니다. 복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를 처벌하려는 마음 대신 나의 평온과 성장을 위해 그 마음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로워집니다. 결국 마음 공부란 남을 이기는 게 아니라 내 안의 분노와 복수심을 이겨내는 과정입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더 건강하고 따뜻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육. 감사와 연민으로 채워지는 행복의 비밀. 행복은 거창한 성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감사와 연민 속에 숨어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박 씨는 몇 년 전 건강검진에서 작은 이상이 발견된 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조차 감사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당연했던 하루가 사실은 선물이었다는 걸 뒤늦게 깨달은 것이지요. 부처님은 감사는 행복을 부르는 열쇠이며 연민은 세상을 따뜻하게 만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타인의 고통에 공감할 때 마음은 점점 충만해집니다. 먼저 감사의 마음은 결핍이 아닌 충만을 바라보게 합니다. 잃은 것에만 집중하면 끝없는 불만이 생기지만 이미 가진 것에 시선을 두면 마음은 자연스레 평온해집니다. 작은 집이라도 비바람을 막아주는 지붕이 있음을, 평범한 식사라도 건강히 먹을 수 있음을 감사하는 순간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연민의 마음 또한 우리 삶을 깊게 만듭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일 세 이 여사님은 이웃의 경제적 어려움을 듣고 자신도 넉넉하지 않지만 작은 도움을 건넸다고 합니다. 그 경험을 통해 남을 도왔지만 오히려 내 마음이 더 따뜻해졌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연민은 상대를 살릴 뿐 아니라 내 마음을 치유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또 누구의 아픔에 작은 관심을 건넬 수 있을까요? 행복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결국 감사와 연민은 행복의 두 날개입니다. 이 두 가지를 삶 속에 담아낼 때 우리는 더 이상 부족함에 흔들리지 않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감사는 현재를 빛나게 하고 연민은 미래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의 비밀입니다. 칠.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이는 용기, 다시 일어서는 힘. 살다 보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 경제적 위기, 혹은 소중한 사람의 상실처럼 우리 삶의 기반을 흔드는 사건들이죠. 경기도에 사는 육십 세 한 씨는 사업 실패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세상 끝에 선 것 같은 절망을 맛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더 잃을 것도 없으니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고통은 피할 수 없으나 고통에 머무를지는 선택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삶의 길은 달라집니다. 받아들이는 순간 이미 우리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은 단순히 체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을 부정하거나 도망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박 씨는 암 진단을 받고 한동안 세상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이 병 또한 나의 삶의 일부라며 받아들였을 때 오히려 치료 과정에서 더 큰 평안을 얻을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려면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지요. 매일 십 분이라도 걷기, 하루에 한 가지 감사한 일 기록하기. 이런 사소한 실천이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우는 기초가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놓여 계신가요? 그렇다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절망을 외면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마주하세요. 그 용기 속에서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자라납니다. 결국 최악의 순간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일어서라는 삶의 초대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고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을 받아들일 용기를 내는 순간 우리는 이미 다시 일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팔. 작은 습관이 만드는 평온과 건강의 삶. 행복하고 평온한 삶은 거창한 변화에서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지탱합니다. 서울에 사는 마흔여섯 세 김 씨는 몇 년 전부터 매일 아침 십 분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듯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짜증이 줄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가져온 것이지요. 부처님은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하루 습관 역시 그렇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꾸준히 이어갈 때 삶의 흐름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평온을 주는 작은 습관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감사 일기를 쓰기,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이런 단순한 습관들이 쌓이면 마음은 안정되고 관계는 더욱 단단해집니다. 건강 역시 작은 습관의 결과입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충분한 수분 섭취, 제때 식사하기 같은 기본적인 습관이 결국 큰 병을 예방하고 삶을 지켜줍니다. 대구에 사는 육십이 세 이 씨는 은퇴 후 우울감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동네 뒷산을 오르는 습관을 들이면서 삶이 달라졌습니다. 몸이 가벼워졌을 뿐 아니라 자연을 마주하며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습관을 선택하고 계신가요? 나쁜 습관 하나를 버리고 좋은 습관 하나를 더하는 것만으로도 삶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잘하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작은 습관은 단순히 하루를 채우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바꾸는 힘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물방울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루듯 사소해 보이는 실천이 결국 평온하고 건강한 삶을 완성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내일을 지켜줄 가장 큰 지혜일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인생은 짧고 그 짧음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우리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사소한 일에 매달리지 않고 역경 속에서 지혜를 배우며 상실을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삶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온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분노와 복수심 대신 용서를 선택하고 감사와 연민을 마음에 담을 때 우리 삶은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최악의 상황조차 받아들일 용기를 내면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되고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건강과 평온을 지켜줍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정 속에서 오늘 나눈 이야기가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지나온 날들에 감사하고 오늘의 숨결을 소중히 여기며 내일의 희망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남겨주시면 공감의 징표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인생의 짧음 속에서 어떤 지혜를 발견하셨는지 댓글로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